오늘은 유튜브로 보는 더 비평이 아니고 유튜브로 듣는 더 비평입니다. 네, 리얼미터의 여론조사 분석인데요. 이걸로 한 두 가지 얘기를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11일부터 12일까지 이 사자 가상대결 여론조사를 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지난 방송에서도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가상대결을 이제 시켜봤는데 이재명, 윤석열, 심상정, 안철수가 출마했다라고 가정했을 때 어떻게 나왔느냐 봅시다. 이재명 34.0%, 윤석열 33.7%, 심상정, 안철수 한 4% 내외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재명, 윤석열은 아주 치열하게 선두다툼을 하고 있죠. 이재명이 0.3%포인트 정도 앞섰습니다만은 여론조사에서는 별로 의미 없는 숫자입니다. 자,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이낙연을 지지했다고 밝힌 602명을 분석을 설문을 했더니 이재명을 지지하겠다는 사람은 14.2%, 윤석열을 지지하겠다는 사람은 40.3%가 나왔습니다. 이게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물론 이거는 11일부터 12일까지 이 자동응답 방식, 즉 ARS 방식으로 여론조사를 했고요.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5%라고 합니다. 자, 왜 제가 여기서 이 여론조사를 예를 들었느냐? 첫째, 가상대결을 했을 때 이재명과 윤석열이 여전히 이 박빙의 상황으로 나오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낙연이 지지했다고 밝힌 602명 중에서 이재명 지지의 비중이 한 3분의 1밖에 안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낙연 지지했다고 밝힌 602명 중에서 이재명 지지가 3분의 1 수준이라는 것은 더불어민주당의 경선에서 서울 경선 3차 국민경선 선거인단의 투표 결과와 일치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거기도 한 3대 7 정도로 나왔는데요. 이게 정확하게 3대 1은 아닙니다만은 거의 근접하는 숫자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역선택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게 만약에 역선택이 아니라면은 가상대결에서 이재명이 한 20% 나오고 윤석열이 한 40% 나와야 정상입니다.
결국은 그런 식의 이낙연을 지지했다고 밝힌 사람들 중에서 불과 14%가 이재명을 지지하고 40%가 윤석열을 지지했다는 점에도 불구하고 전체 가상대결에서는 여전히 과거와 비슷한 숫자가 나왔다는 점, 이러한 점들은 국민경선, 더불어민주당 국민경선 3차 경선 선거인단의 구성이 역선택에 의해서 뭔가 불합리하게 구성됐다는 점을 반증하는 조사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재명과 윤석열이 여전히 치열하게 선두다툼을 벌인다. 물론 이제 여론조사 기관에 따라서는 이재명이 매우 앞선 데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대략 흐름은 이제 그런 거죠. 지금 대장동과 관련해서 보수 언론들, 내 조선일보를 한번 봤더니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요. 야, 얘들은 진짜 이게 뭐 이런 식의 그 특정 후보에 대한 비토 혹은 편향, 저는 보이는 것 자체가 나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중립을 가장해서 특정 후보를 비난하는, 비방하는 그런 식의 그 보도 태도가 나쁘다는 건데요. 이런 식이라면 중립을 입에 담아서는 안 되죠. 그러나 늘상 수구 언론들은 자기들이 중립, 그야말로 전지적 신의 관점에서 마치 이 후보들을 재단하는 듯이 이야기를 하면서 특정 후보에게 대한 비난과 비방을 가중시킵니다. 사실 조선일보 도대체 얘들이 요즘 요즘 수구파들이 도대체 무슨 생각하고 있나 싶어가지고 한번 보면서 제목을 보고 내용을 읽어보면서 아주 기가 차가지고 참 진짜 이제 완전히 언론 얘기를 포기했구나 라는 생각마저 들 정도였습니다. 어떻든 이런 식의 전방위 공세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의 지지가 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 물론 영향을 받습니다. 많이 떨어지지는 않습니다만은 마이너스적으로 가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난 국민경선 더불어민주당의 제3차 국민경선 선거인단에서 뭐 거의 3대 7로 이낙연이 이겼다는 그런 식의 여론이 정말로 국민의 여론이라면 지금 이재명은 그야말로 안철수 수준으로 떨어지고 윤석열은 거의 한 70%가 돼야 마땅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예, 이런 점을 제가 말씀드리기 위해서 리얼미터 여론조사 분석을 갖고 와봤습니다. 또 사실 리얼미터 여론조사 분석을 갖고 온 이유는 이게 한겨레신문에 나서 갖고 온 거예요. 이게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유튜브나 여러 가지 이 방송을 하는 사람들은 저 정도 인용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한겨레신문, 경향신문에서 갖고 와서 하면 돼요. 결국 이런 식의 여론조사 보도는 대부분 다 대동소이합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수구 언론들의 영향력을 감소시키고 또 이런 식의 공세도 불구하고 올바른 후보가 올바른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초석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서 저는 앞으로도 뭔가 어딘가에서 인용을 해야 됩니다. 어차피 뭐 유튜브 방송 저는 이제 현장 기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조정동은 절대로 인용하지 않고 한겨레신문이나 <laughs> 경향신문, 오마이뉴스를 인용할 것을 미리 천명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윤석열의 지지가 올라가지 않는다. 이게 아마 조정동에서도 제일 고민일 거예요. 이렇게 이재명을 때려주면은 이 반등을 해야 되는데 반등이 좀처럼 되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야당 후보들의 지지도가 어느 정도 상승세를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장동 공세 그야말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했습니다만은 거짓말 하는 사람이 100명이 되고 1000명이 되면은 거짓말이 진실이 아닐까 생각하는 사람들 생기기 마련입니다. 결국은 진실이 승리한다라고 우리는 얘기를 합니다만은 그러한 진실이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런 작은 방송들이 모여서 큰 소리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여하튼 왜 오르지 않느냐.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이번에 국민의힘의 후보는 기본적으로 취약할 수밖에 없는 그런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가 그야말로 보수를 괴멸시켰어요. 보수를 괴멸시켰다고 뭐 저기 홍준표가 윤석열을 갖다가 조졌다고 그러던데 사실 보수를 괴멸시킨 장본인은 이명박하고 박근혜입니다. 그터의 인간들을 당의 후보로 옹립을 해서 국민들에게 사기를 쳐가지고 대통령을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이 이런 꼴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박근혜가 탄핵되고 나서 그 효과가 최소한 저는 10년은 간다고 봐요. 이번 후보는 어떤 후보가 나와도 잘 나갈 수가 없는 후보입니다. 게다가 윤석열은 역대 최약체 후보예요. 왜 최약체 후보냐? 계획이 없는 후보, 준비 안 된 후보라는 것은 수도 없는 윤석열의 망언, 망동에 의해서 이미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13일 제주선대위 임명장 수여식에서 또 망언을 했어요. 이게 이제 준비가 안 된 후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 이제 그 저기 뭐야 고발 사주 가지고 조제되니까, 그리고 그 저기 무슨 뭐 대장동 비리에도 자기가 관련이 있다 이런 식으로 조지고 뭐 하겠죠 당연히. 아우 이낙연이 저기 그 저 이재명이 조지는 식으로 당연히 하죠.
자, 그러니까 우리 당 선배들이 제가 정치에 발 들여놓으니까 더불어민주당과 손을 잡고 거기 프레임으로 저를 공격한다. 우리 당도 정권을 가져오는가 못 가져오는가는 둘째 문제고 정말 이런 정신머리부터 바꾸지 않으면 우리 당 없어지는 게 낫다. 그분들이 제대로 했으면 이 정권 넘어왔겠으며 지방선거와 총선에서 박살났겠는가. 무슨 면목으로 또 대통령을 하겠다고 나와서 같은 당 후보를 민주당 프레임으로 공격하느냐. 한심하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은 뭐라 그럴까, 까미 안 되는 후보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망언들이 나오는 거죠. 그러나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국민의힘 후보로서 제일 앞서는 후보로서는 해서 될 말이 있고 안 될 말이 있는 겁니다. 지방선거에서 총선에서 박살을 니들이 제대로 했으면은 이런 정신머리 바꾸지 않으면 당 없어지는 게 낫다. 이따위 얘기는 자기의 존재 의의 자체를 부정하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열받고 화가 나더라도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 거죠. 이재명 이런 얘기했으면 아마 전 언론이 들고 일어나서 민주당 해체론을 주장한 이재명 당장 민주당 후보에서 물러나야 이따위 얘기를 했을 겁니다. 홍준표가 이 사람이 좀 가볍고 뭐라 그럴까 해서 그렇지 나름대로 앞뒤 악의는 맞는 사람입니다. 저는 뭐 홍준표 사실은 이제 그런 윤석열에게도 미치지 못하는 홍준표 이미 한계를 이미 경험했기 때문에 보수적인 유권자에게서도 지지를 받지 못한다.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만은 그래도 논리적 악의는 맞는 사람이에요. 홍준표 얘기가 바로 보수라고 뭐 말한다면은 거기에 어느 정도 중간쯤 있는 사람들이 아마 공통된 입장이 아닐까 싶어요. 홍준표 얘기 이런 겁니다. 문재인과 한편이 되어서 보수 괴멸의 선봉장이 된 공로로 벼락 출세를 두 번이나 하고 검찰을 이용하여 장모 비리, 부인 비리를 방어하다가 가족 비리, 본인 비리 그것을 정치수사라고 호도합니다. 넉달된 초임 검사가 검찰총장 하겠다고 덤비면 우스운 꼴이 되듯이 정치 입문 4달 만에 대통령 하겠다고 우기는 모습이 철없어 보이기도 하고 어처구니 없기도 합니다. 이게 사실은 홍준표의 얘기가 아니라 보수, 대다수의 보수가 보는 윤석열의 평가가 아닐까 싶어요. 뭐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지난 방송에도 얘기했습니다. 윤석열이 한 게 뭐가 있습니까? 문재인하고 한편이 돼, 이제 홍준표라 이런 보수 입장에서 보면 한편이 돼가지고 보수 괴멸의 선봉장이 됐다. 그 공로로 벼락 출세를 두 번이나 하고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즉 낙하산도 바로 문재인 낙하산이었다는 점이 윤석열에게는 엄청난 장애로 작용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홍준표 그 점을 바로 지적하는 겁니다. 이런 윤석열에게도 뒤지는 홍준표가 할 말은 아니지만은 그 논리 자체는 맞다. 이런 얘기죠.
윤석열을 보면은 정말 이런 사람도 국민의힘에서는 대통령 후보를 할 수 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지지를 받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국민들 어리석지 않아요. 이런 식의 평가가 계속되면은 결국은 윤석열은 역사 속에서 사라지고 말 겁니다. 윤석열은 지금부터라도 출구 전략을 잘 세워야 합니다. 나이로 보나 뭘로 보나 사실은 올바른 행동, 정치적으로 올바른 행동을 하면은 이번에는 안 되더라도 차기를 기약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안철수도 그랬습니다. 근데 하는 꼬락서니 보면은 될 놈 되고 안 될 놈 안 되는 거예요. 논자 들어가서 좀 죄송합니다만은 한마디로 안 될 길을 가고 있는 윤석열 안타깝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